1km 앞 한강공원 독서.
오늘 굉장히 의미가 깊은데 왜 의미가 깊냐면 오미크론 이후에 처음 하는 오프라인 행사예요. 네, 사실 고프로는 야외에서 이렇게 행사하는 게 꽃이거든요. 근데 그동안 못했어요. 너무 코로나가 심해가지고. 오늘 행사 스케줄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늘 1시간 정도 신제품 프레젠테이션 할 거고, 그 다음에 저희 각자 흩어져가지고 스케이트보드랑 paddleboard 탈 거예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저희 15도까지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춥지 않게 paddleboard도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희가 뭘 할 거냐면 제가 30초를 드릴 거예요. 30초. 30초 동안 앞에 사람의 눈만 보고 그 사람의 얼굴을 그리는 거예요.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이게 뭐야? 손머리 위로! 아, 지금 처참합니다. 어떡해. 사이가 안 좋아진 것 같아. 잘 그렸네. 근데 저희는 리튬 이온 카메라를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고성능에 비해서 배터리가 빨리 가는 단점이 있었어요.
이게 조명이 나오는 조명 모듈이에요. 그래서 케이스 빼시면 이렇게 나오고 케이스
얘는 어디다 껴요?
지금 근데 이거 벗기시고 모듈 끼시는 게 네네.
우선 지금은 요 볼타만 저희가 볼 거예요. 볼타만.
그래서 이거 한번 풀어주시면.
네. 짠! 고프로 볼타 새로 나와가지고 엠바고 행사 다녀와서 받아온 제품이에요. 네. 기본적으로 일단 언박싱은 거기서 했고, 거기서 너무 못해가지고 다시 한번 하는데 다시 똑같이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일단 이렇게 봉투에 비닐 이렇게 쌓여있고, 이 안에 파우치 같은 거 안에 원래는 이렇게 이 고프로가 들어있었어요. 근데 저번에 언박싱을 하면서 어느 종류, 어디 위치에 뭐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빼놨습니다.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블랙이 아니고 볼타. 이게는 이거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연결하면 여기서 바로 누르면 녹화도 할 수 있고, 충전, 블루투스, 모드 변경까지 모두 가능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삼각대도 가능한, 제가 원래 갖고 있었던 고프로 7 블랙 더스크 화이트입니다. 실제적으로 둘이 크기를 비교해봐도 지금 히어로 10이 좀 더 큰 사이즈를 보이고 있고, 히어로 10 블랙은 여기 밑에 이게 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케이스 없이 따로 이렇게 꽂을 수 있는 반면 7은 그런 거 없습니다. 밑에 아무것도 없어서 무조건 이 케이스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를 씌워서 요거 있는 밑에 이걸로 해서 무조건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고, 고프로 액세서리는 다 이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예전에 사용하셨던 거 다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볼타를 소개해드리면은 볼타 이렇게 꽂고 이거는 이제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잭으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요. 네, 무식하게 힘으로 돌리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은 여기 옆에 연결할 수 있어요. 빼서 하면은 충전선이 나오고요. 충전할 수 있는 선 여기 연결을 하면은 충전하면서 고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이거는 이제 배터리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빼야 됩니다. 여기에 같이 온 액세서리 여기 보시면은 구멍 뚫렸죠? 예, 안녕. 그래서 가는 거 보이죠? 이렇게도 충전하는 거. 이 케이스는 아마 마이크 되는 거인 것 같아요. 조명은 이것도 탈부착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밀어주듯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조명 보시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더 밝아지죠?
3K로 촬영을 했을 때 4시간 촬영이 가능해요. 예전에 고프로 4시간 절대 못했거든요. 그래서 5.3K 60프레임까지 촬영할 수가 있고, 네, 그런 것들이 다 GP2 칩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똑같아요. 이 볼타는 생활 방수가 가능하지만 이 고프로 자체는 그냥 물에 넣으셔도 10m까지 방수가 가능하고, 만약에 뭐 나 스쿠버로만 60m까지 갈 거야 라고 하시면 하우징, 방수 하우징 쓰시면 됩니다. 보면은 렌즈라고 써 있어요. 렌즈.
렌즈는 광각 혹은 와이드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뿌듯하게 딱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동화들이 되게 안 좋아요. 보드 타기에는 최악의 운동화예요. 최악. 자, 그리고 나서 이 뒷발은 바로 앞발 옆에 또 동일한 위치에 딱 놓는 거예요.